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이치엘비는 간암 일 차 치료제 리보캄넬 병용요법 아시죠? 최종 분석 결과가 종양학회 최고 권위지인 란셋 온콜로지에 게재됐다라는 소식입니다. 에이치엘비의 임상 가치가 다시 확인되었는데요. 다만 이 같은 내용은 이미 앞서서 시월 이십일일에도 등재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 가치는 다소 낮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주가 급등을 좀 기대했었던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다소 좀 아쉬울 수 있겠는데, 오늘 영상에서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란셋 온콜로지 게재의 의미와 함께 임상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FDA 승인 가능성과 함께 주주 간담회와 관련된 일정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화살표 신호 기반 전략들을 짚어보고요. FDA 승인 가능성과 함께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HLB 간암 일 차 치료제 병용요법 란셋 온콜로지 게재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좀 볼 텐데요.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란셋 발표된 주요 데이터가 있었지만 이번 발표는요, 이 종합적으로 최종 데이터라는 데서 의미가 좀 있죠. 임상 결과와 함께 사후 분석까지 포함된 최종 데이터라는 점에서 그 가치가 분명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최종 분석 결과를 보면 생존 기간이 이십삼 점 팔 개월이라고 하는 소라페닙 십오 점 이 개월 대비해서 수치적으로 큰 차이가 나타나죠. 경쟁 약물 대비해서 확실한 우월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에프디에이가 당연히 평가 기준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겠죠. 다시 말해서 허가를 안 해줄 수 없는 그 이유와 명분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앞서 이 차 실패 당시에 말씀을 드렸었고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불허에 대한 핵심 결정적인 이유가 뭡니까? 바로 항서제약이잖아요. 항서제약의 CMC 제조시설 부분이라는 점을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에이치엘비가 좀 뒤늦었지만 개선된 데이터를 통해서 재신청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어요. 그렇다면 FDA 실제로 승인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는 점을 지금부터 좀 알아볼 텐데, 이번 논문 게재 내용은요, 앞서 시월 이십일일 이미 사전에 좀 내용들이 알려졌었잖아요. 그리고 란셋에 이미 등재된 내용들도 있었기 때문에 최종 데이터를 그냥 확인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HLB 주가 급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호재성으로 보기에는 그 모멘텀 자체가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시장 자체가 다소 좀 주춤하고 장중내는 좀 흔들리다 보니까 HLB 주주분들 입장에선 어, 반대로 우리 HLB 좀 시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져봤을 거예요. 특히 코스피 지수 보더라도 이렇게 정체하고 있는 흐름들, KOSDAQ 지수에도 마찬가지죠. 종목별로 이렇게 온도차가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특히 알테오젠도 강하지 못하고 이차전지도 강하지 못하다. 그런데 에이비엘바이오라든가 뭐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이 같은 종목들도 약하다. 그러면 에이치엘비가 좀 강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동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스토리대로라면 오늘 에이치엘비가 좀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은 당연히 할 수 있었던 겁니다. 특히 이번 결과들이 승인 가능성을 높여줬는데 그 승인 가능성을 높여줬다라는 그 측면이 가장 중요한데 그 내용이 바로 이십삼 점 팔 개월이라는 이 부분을 우리가 최종적으로 공식화했다는 거고요. 특히 승인을 위해서 관건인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짚어볼 텐데, 아, 바로 한 가지는요. 항서제약의 바로 CMC 보완 데이터 삼 개월치는 마무리가 됐죠. 공개를 지금 안 하고 있을 뿐이죠. 그리고 육 개월치 데이터, 요게 이제 십이월까지 집계가 되는 거잖아요. 이를 토대로 내년 일월 네, 실제 FDA 승인 허가 신청하는 엔디에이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잠시 후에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바로 두 번째는요. 에프디에이가 최종 개선 데이터를 확인하는 절차인데 이 부분이 다소 지연될 우려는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에이치엘비가 미국 에프디에이에 삼 차 엔디에이 제출합니다. 그러니까 재신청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현장 실사라든가 또는 그 검토 과정에서 계속 시간을 지연하고 끌어버리면 HLB 입장에서 답이 있을까요? 물론 FDA 입장에서는 일정한 그 기한을 분명히 제시할 겁니다만 그 시간을 계속적으로 끌어버리면 HLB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HLB 입장에서도 좀 답답한 흐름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요. 따라서 이 부분이 에이치엘비에겐 네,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주주 간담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어제 HLB New Wave라는 주제로 해서 제일 회 피치데이가 개최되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에이치엘비의 남경숙 상무가 직접 언급한 만큼 일정 부분에서 가시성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달 엔디에이 제출 목표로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에이치엘비가 앞서서 십이월, 이르면 십이월부터 일월 제출할 가능성, 그 기대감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일월이라고 강조했으니까 실제로 십이월은 넘기겠다는 얘기죠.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은 에이치엘비가 십이월 달에 삼 차 재신청 들어간다는 것은 일단은 생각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내에 허가를 예상한다라고 밝혔어요. 또 올해 하반기 담관암 신약 리라푸그라티닙 아시죠? 올해 하반기 내내 강조했잖아요. 이 역시 내년에 승인 도전을 예상하고 있는데 HLB 입장에서는 투트랙 전략이 되는 거겠죠. 간암 일 차 치료제, 그리고 담관암 치료제. 승인 기대감을 가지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 바라볼 수 있겠다. 자, 이 내용만 보면 와, 내년에 우리 HLB 대박 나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거 장점과 단점이 분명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간단히 말씀드릴 건데, 당연히 승인이 나면 간암 치료제든 담관암 치료제든 두 가지가 모두 승인이 나면 대박이 나겠죠. 주가가 쉬지 않고 급등 계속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프리미엄 가치가 더 붙는 거예요. 오만 원 갈 주식이 육만 원 가는 거고, 육만 원 갈 주식이 칠만 원, 팔만 원 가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승인 허가가 다 떨어지면 십만 원, 이십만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어느 하나라도 문제가 생기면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요. 주가는 곤두박질 칠 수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게요. 예를. 만약에 간암 치료제, 리보캄넬 병용요법, 그리고 담관암 치료제. 자, 그러면 간암 치료제 승인 받았다. 아, 가정하는 겁니다, 투자 여러분들. 승인 받았어요. 그래서 팔만 원대도 가고 십만 원대도 가고 주가가 급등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담관암 치료제가 예를 들어서 불허 결정을 받았다. 그렇다면 이 주가 계속 날아갈 수 있을까요? 오히려 다 된 밥에 재 뿌리는 격이 될 수가 있겠죠? 주가 상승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따라서 투트랙 전략이 마냥 장점만 있는 게 아니다. 예, 무조건 좋다 좋다 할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단점도 있다라는 것을 투자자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유튜버로서 뭐 이런 정도까지는 충분히 분석해서 의견 드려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겠고요. 실제 매수와 매도 결정은 본인이 하시겠지만 이렇게 다양한 시각을 가지고 다각도로 말씀을 드리는 건 유튜버로서 해야 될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냥 에이치엘비가 좋다 좋다, 예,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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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유 보유 보유, 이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거는 유튜버로서의 역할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특히 HLB 대응하는 과정에서 그런 부분들이 다 이 주가 추세에 녹아져 있다. 그래서 이 추세를 잘 보고 대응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고, 그 추세를 따라서 화살표 매수 매도 신호가 뚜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투자 여러분들은 이에 따라서 비중 조절만 잘해가시면 된다. 특히 중장기 이평선, 육십이 평 추세선이 이렇게 우상향 돌아갈 때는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수익을 창출해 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추세가 이렇게 꺾여 내려가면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추세가 꺾여 내려갔을 때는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 과거의 일 차 실패 당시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했는지는 이 날짜 뒤집어 보면 다 데이터 있습니다. 영상 다 데이터 있으니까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또 이 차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그 어려웠던 추세들을 이제 어떻습니까? 이제 육십 추세선 돌려 세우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에이치엘비는 과거에 지난 과거는 상당히 암울하고 우울했지만 이제 우리 HLB 다시 내다봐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지 이 추세를 보고 우리는 매매 대응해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다시 말씀드리면 에이치엘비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많은 투자자 여러분들이 높은 가격의 비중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문제인 거지, 사실은 에이치엘비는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가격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 손 놓고 그냥 가만히 계시라는 겁니까? 유튜브 영상이라도 꼭 챙겨보시고 HLB 흐름을 판단하면서 나중에 칠만 원대, 칠만 삼천 원대 제가 기대했었던 가격대까지 바로 올라와 준다면 비중 조절을 잘 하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HLB 같은 주식만 꼭 이 모양 이 꼴이냐? 이거 아니거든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작년 재작년 어, 막말로 진짜 꼬라박는 그런 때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또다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또 강하게 매수해서 수익 낼 수 있었던 시기가 오래 찾아왔던 거예요. 그 시기들을 어떻게 우리가 비중 조절 잘 해나가느냐는 삼성전자가 됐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됐던 또 앞으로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다 이겁니다. 결국은 내가 비중 조절 잘 해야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좀 더 낮은 가격에서 잘 사서 가격 상승기에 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죠? 우리는 이 추세와 수급 그리고 주요 일정들을 고려해서 비중 대응을 계속적으로 해나갈 겁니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 HLB 여전히 비중 오십 퍼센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중 확대 대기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제 특히 제가 우리 투자자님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자, 이게 오전에 나갔던 브리핑입니다. 자, 아홉 시 사십삼 분에 브리핑 나갔었고요. 일단은 신호 대기합니다라고 말씀드렸고 화살표 매수 신호가 어제 발생했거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오후에 제가 브리핑 올려드린 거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미루죠. 네, 비중 대응 확대 의견을 드리지 않고 내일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라고 미룹니다. 그 미뤘었던 그 명분이 뭡니까? 이유가 있으니까 미루지 않았겠습니까? 화살표 매수 신호는 확정이 되나 오늘 사만 칠천 원, 그러니까 오늘은 어제입니다. 사만 칠천 원 저항작용하고 있고 거래 수급이 약하다. 그리고 특히 역별 구간에 있고 내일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내일이니까 오늘이 되겠죠. 바로 지시 골든 크로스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강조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굳이 여기에 우리가 비중을 태워가지고 올라갈 확률도 떨어지는데 여러 조건들을 봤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조건들이 아닌데 굳이 비중을 강하게 태워가지고 기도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어제 시황 브리핑 한번 보시면 어제 수요일, 자, 여기네요. 자, 오늘 증시는 해서 제가 오전 시황 브리핑을 올려드렸는데, 자, 여기 내용 한번 보세요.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여기 보시면 지금은 기술적 반등 시기, 부담스러운 점은 없다. 추가 상승 기대하면서 전반적으로 홀딩 유지하고 시장 강세에 이를 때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종목군을 매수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여기 말씀을 드렸죠. 어제까지는 문제가 없었던 거예요. 그쵸? 예, 그리고 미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기술적 반등이 잘 나왔던 겁니다. 오늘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그러면 오늘 증시, 오늘 증시 브리핑은 뭐라고 올려드렸을까요? 여기 시황 맨 마지막 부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 나스닥 백 선물 이만 오천삼백 포인트 간신히 돌파하면서 추세 전환, 초기 신호를 만들었다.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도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사천 포인트 회복했다. 그래서 여기 내용 뭐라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미국도 국내도 네, 일 차 기술적 반등 목표치까지는 다 반등했다는 거예요. 성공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반등은 다 나온 거예요, 일단은. 그러면 당장 내일부터, 그리고 다음 주에 십이월 일일부터 이건 다른 얘기입니다. 이제 다시 시작이에요. 추세 없는 코스피 지수, 또 추세 없었던 미국 증시가 다시 추세 만들고 치고 나갈 거냐. 이건 앞으로 문제입니다. 앞으로 문제. 따라서 여기 내용들 적혀져 있는데요. 에, 한번 영상 스톱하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기술적 반등 속도가 좀 빠른 만큼 이번 주 금요일, 그러니까 내일이 되겠죠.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미국 주요 경기 지표들, 십이월 달이니까 항상 그 전달 십일월 달 경기 지표들이 발표되잖아요. 여기에 변동성, 우리는 불확실성을 감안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미국 주식시장 또 한국 주식시장도 역시나 변동성을 좀 고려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시장을 어제 오늘 이런 식으로 내다보다 보니까 HLB 한 종목만 놓고 보면 시장과 반대로 좀 올랐으면 하는 마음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 것을요, 억지로 우리가 할 수가 있나요? 거래량이 안 들어오는 것을요, 억지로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데이터들을 보고 대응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진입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핵심 더 말씀을 드릴 텐데, 주주간담회 얘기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그리고 어제 그 피치데이를 통해서 우리 HLB 측에서는 이 주주간담회를 좀 건너뛰려고 하는, 패싱하려는 의도로 좀 해석이 됩니다. 이건 물론 이제 제 내피셜입니다만, 어, 이번 행사에서 주요 내용들을 밝혀졌기 때문인데, HLB 상무가 직접 나와서 밝혔기 때문이에요. 물론 어, 이제 가장 중요한 CMC 결과들 내용들은 이제 중간 결과나 이런 내용들이 밝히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은 일체 지금 공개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궁금증을 어, 아직은 해소되지 않고 있는데, 일월 달에 엔디에이 목표 정도만 우리가 강조했다. 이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것이고, 십이월 달 재료 공백기가 이어질 수 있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에이치엘비가 그러면 다소 좀 정체할 수 있다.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십이월 달 엔디에이 일단 기대감은 사라졌어요. 없어졌습니다. 어, 남경숙 상무가 일월 달이라고 못을 박았기 때문이에요. 일월 달 엔디에이 신청 기대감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은 일단 물 건너갔다. 그럼 십이월 달 기대감마저도 사라졌으니까 재료 공백기가 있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 에이치엘비가 어떤 그림을 그려갈 것이냐, 위아래가 꽉 막힌 구간에서 옆으로 횡보할지 우리는 주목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조금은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실제 HLB 측에서 그 의지를 가지고 CMC 관련된 내용들을 실제 엔디에이 전에 공개할 수 있을지가 저는 주목하는 거예요. 그 부분만 공개해 준다면 실제 엔디에이 신청 이전에 먼저 주가 좀 추세 만들고 갈 수 있거든요. 이해되시죠? 네, 그렇게 되면 실제 그 기대감으로 한 오만 사천 원대 정도까지 올려 붙여놓고, 그리고 실제 일월 달에 엔디에이 신청까지 들어가 버리면 칠만 삼천 원대 정도까지는 그냥 다이렉트로 치고 날리는 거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주가가 이 정도까지는 네, 올려놔야 되는데 그 모멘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모멘텀이 바로 CMC 관련된 개선된 데이터가 일부 공개가 되든지 진양곤 회장이 좀 나서서 좀 언론 플레이 하든지 우리는 이걸 좀 기대하는 겁니다. 특히 기자들 불러가지고 단독 보도해도 되는데 말이죠. 자, 이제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기술적 반등 성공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제 내일보다는 십이월 일일 이제 주목해야 됩니다. 아, 실제로 마지막 달 또 연마감을 앞두고 있잖아요. 이 구간에서 산타랠리가 이어질지도 주목해 보셔야 되는데, 아, 이 산타랠리 구간에서 우리 에이치엘비가 같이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산타랠리가 없는 구간에서 에이치엘비가 개별적으로 독자적으로 재료 노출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을지는 우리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주도주가 누가 될지, 시장이 산타랠리로 치고 나간다면 주도주는 분명히 에이치엘비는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어, 최근에 반도체 주도주 담았다라고 앞에서 힌트 말씀드리기도 했었는데 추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매매 타점들, 또 헬스케어 업종 내에서 HLB 외에 또 주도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대응하고 있으니까요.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 문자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니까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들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